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이십육 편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여 싸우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주는 완전합니다. 주는 완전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오늘 시편의 말씀을 함께 보면 이 말씀을 읽어나가다가 좀 불편한 그런 구절이 어, 보이기도 합니다. 어떤 구절이냐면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인데요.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마치 이 기도 구절만 보면 누가복음 십팔 장에 등장하는 바리새인의 기도와 같이 보입니다. 시인의 교만한 기도처럼 보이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팔 장에 보면 성전에서 함께 기도하고 있는 세리를 바라보면서 나는 저 죄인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던 그런 바리새인의 기도처럼 보이기 때문에 좀 불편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기도는 그 바리새인이 드렸던 기도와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과 같은 풍족한 가운데 나온 그런 교만한 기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시편 이십육 편의 표제를 보면 이 시는 다윗의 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면 다윗은 비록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입었고 영원한 왕국의 언약을 받은 축복된 인생을 살았지만 사실 그의 인생을 들여다보면 결코 순탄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시에 계속해서 죄인들로부터 벗어나기를 원하는 그런 시인의 간구를 볼 때에 이 시는 평안한 가운데 나온 시가 아니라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다윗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일종의 탄원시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떤 이유인지 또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지만 지금 다윗은 굉장히 억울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지금 다윗은 자신의 완전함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자신의 완전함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일 절에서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습니다 라고 말하였고, 나중에 끝나는 십일 절에도 보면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나는 완전함에 행하였고 앞으로도 나는 완전함에 행할 것입니다 라고 자신의 완전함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대적들로부터 무고한 오해를 받고 또 비방을 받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자신에게는 죄가 없음을 주장하면서 자신의 완전함을 인정받고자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이죠. 공의로운 재판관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판단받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살피시고 하나님께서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해 달라고 그렇게 주님 앞에서 판단받고 주님 앞에 자신을 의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완전함을 주장할 수가 있습니까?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 없음을 판단받을 수가 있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그 어떤 누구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의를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이토록 자신의 의로움을, 자신의 죄 없음을 판단받는 데 있어서 당당할 수가 있느냐? 여기서 나오는 이 완전함이라는 것은 죄가 하나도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모든 행동이 아무런 죄가 없음을 말하는 그런 완전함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완전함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안에서의 완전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함을 인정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법정적인 측면에서의 완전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신학적인 용어로서의 칭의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감히 설 수 없는 죄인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히 우리의 완전함을 드러낼 수 없는 죄인들입니다. 하지만 이처럼 죄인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완전하다고 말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칭해 주십니다. 우리가 정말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칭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완전하다는 이 의미로 쓰인 이 히브리어 타밈은 이처럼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하다라고 인정해 주신다라는 온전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창세기 육 장 구 절을 보면 이 타밈이란 단어가 처음 등장하는데요. 어떤 구절이냐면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완전한, 완전한 자다라고 할 때 이 완전하다가 바로 타밈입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다. 이 말은 노아에게 죄가 하나도 없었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노아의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죄와는 상관없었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노아에게도 죄된 모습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홍수 이후에 나타나는 노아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노아의 모습을 보면 노아는 태어날 때부터 본성적으로 죄를 짓지 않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노아를 향해 성경이 완전한 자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창세기 육 장 구 절 하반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바로 여기에 노아가 완전한 자라고 칭함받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가 죄가 없어서 완전한 자가 아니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한 자였기 때문에 성경은 그를 완전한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하던 자였습니다. 매일 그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던 자였습니다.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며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았던 노아였기 때문에 성경은 그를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고 칭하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 역시 살아가는 동안에 죄 한 번 짓지 않고 죄와는 상관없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와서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주님 나는 완전한 자입니다라고 판단받기를 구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윗의 생애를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도 죄의 유혹 앞에 넘어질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자였습니다. 양을 칠 때나 왕궁에 거할 때나 언제나 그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또한 누리며 살아왔던 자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감으로 다윗은 악한 자와 동행할 수가 없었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악한 자와 동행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늘 함께하기 때문에 악한 자의 자리에 앉을 수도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사 절과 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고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였다. 이것은 바리새인과 같은 그런 교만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한 자만이 할 수 있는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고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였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만이 말할 수 있는 영적인 당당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 나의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받는 그런 칭의의 은혜를 날마다 묵상하며 살아가는 자만이 말할 수 있는 영적인 자신감입니다. 내가 의로운 것이 아니라 나를 의롭다 하신, 그래서 칭의의 은혜에 힘입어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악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은 자가 말할 수 있는 의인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런 다윗이기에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완전함을 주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토록 다윗이 자신의 완전함을 당당하게 주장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자신의 대적들로부터 오해를 받고 있는데 그런 오해를 벗어나는 것을 넘어서서 그는 하나님과의 동행 속에서 나의 의로움을 주장함으로써 그 의로움 안에서 반드시 해야 할, 또 그가 하고 싶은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이냐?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할이다. 자, 여기서 손을 씻는 행위는 성전에 들어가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던 의식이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함받는 자이기 때문에 손을 씻는 이 행위를 통하여서 제단 앞에 나아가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말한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예배의 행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까? 죄인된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의롭다 칭함받은 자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된 우리를 의롭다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히 주님 앞에 나아가 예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대적들의 공격으로 인해 도망자 신세로 떠돌아다닐 때가 많았습니다. 사울에 의해서 도망다닐 때가 있었고 자녀들의 반란으로 인해 도망쳐야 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다윗의 마음에 가장 힘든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그 성막에서 예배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윗이 잘못해서, 다윗이 자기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다라고 말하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완전한 자였고 누구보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드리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하는 것이죠. 팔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다윗이 그 떠돌이 신세를 할 때에 정말 가장 간절히 원했던 것은 주님이 계신 집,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 내가 사모하는 그곳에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주의 성산에서의 한 날이 궁정에서의 첫날보다 더 좋다고 고백하였던 자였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자신의 완전함, 자신의 의로움을 주장하고 판단받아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주님의 임재 앞에서 예배하기를 간절히 구했던 것이죠. 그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완전하다고 판단받는 게 다윗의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에게는 정말 간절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완전함을 인정받는 자만이 누리는 축복, 하나님 앞에서 죄 없음을 인정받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 바로 예배의 기쁨, 예배의 축복, 그것을 다윗은 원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다윗은 간절하게 추구하고 소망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이와 같은 간절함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받아 언제든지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자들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 어떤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습니다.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어떠한 어려움도 없습니다. 어쩌면 그래서 더 예배함의 사모함이 사라져 버렸을지도 모릅니다. 정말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있으면 어쩌면 우리는 더 예배를 사모할지도 모르죠. 비록 우리가 예배의 자유를 누리고 있지만 이것이 그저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주어진 자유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진 자유임을 알 때에 오늘 우리는 다윗이 대적들을 향해 자신의 완전함을 강하게 주장하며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였던 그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죄 없다 함을 얻는 자만이 누리는 특권, 그 특권이 바로 예배의 특권임을 알 때에 오늘도 우리는 이 한날을 예배를 사모하며 삶으로 예배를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죄가 없어서 완전한 것이 아니라 완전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안아주시고 받아주시고 의롭다 해 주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담대히 주님 앞에 나아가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 예배의 특권을 오늘 하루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인정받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온전히 예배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때에 다윗과 같이 춤을 추며 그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